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2026 마쯔다 CX-5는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하며 외관부터 실내까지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욱 날렵하고 LED 헤드라이트는 얇아지면서도 더욱 강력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SUV 특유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도시적인 감각이 더해진 디자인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번 CX-5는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주행 안정성과 연비 면에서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면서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은 일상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운전 시에도 매우 효율적인 연비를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쯔다는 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하면서도 심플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을 유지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조화를 이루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운전자 중심의 인테리어 구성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편의 기능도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겠죠. 2026 CX-5는 마쯔다의 최신 iActiveSense 기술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는 이유는 이 모든 사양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이번 모델은 한국 소비자들을 겨냥한 다양한 사양과 트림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국내 도로 환경에 맞춘 서스펜션 세팅도 큰 장점입니다. 마쯔다 특유의 정교한 핸들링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으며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2026 마쯔다 CX-5는 단순히 패밀리 SUV를 넘어 디자인, 성능, 효율, 안전까지 모두 잡은 올인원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도로 위에서 이 차량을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궁금하신 점이나 시승기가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